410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AD와 BC가 평행인 사다리꼴 ABCD에서 두 대각선의 교점을 O라고 하면요. OA 대 OC는 2대 5입니다. 자, 근데 삼각형 OAD 넓이는요. 파란색으로 나타낼게요. 색깔 잘 따라오세요. 이 삼각형의 넓이가 4래 4. 그지? 그래서 사각형 전체, 사다리꼴 전체의 넓이는 하고 물어보는 게 문제네. 자, 그럼 일단 삼각형의 높이가 공통인 거면요. 밑면의 비를 넓이의 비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? 그지? 그래서 삼각형 OAD와 대 삼각형 ODC는요. <clears throat> 지금 넓이가 아니라 높이가 어때? 공통되죠? 그죠? 그러니까 넓이의 비도 2대 5라고 할 수 있는 거지. 근데 지금 AOD의 넓이가 4였죠? 4. 그러면 ODC의 넓이는 얼마일까요? 10이겠지. 그지? 그래서 우리가 여기까지 구한 건 이만큼 10. 자, 근데 문제에서 뭐랑 뭐랑 평행하다 했어? AD랑 BC랑 평행하다 했어요. 자, 그러면 빨강색 다시 주황색 다시 보세요. 삼각형 ABD랑요. 삼각형 ACD를 볼 거야. 이 두 삼각형의 넓이는 어떨까? 밑변을 AD라고 선분 AD라고 생각하면 밑변 겹치고 평행하니까 BC까지 길이가 똑같다. 즉 높이가 똑같다라는 거지. 따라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삼각형 ABD와 삼각형 ADC의 넓이가 어떻다? 같다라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넓이가 같으니까 삼각형 A, B, O의 넓이, 여기의 넓이도 얼마야? 10이라는 거지, 10. 그치? 여기까지 알았어요. 그 다음에 다시 파란색으로 적을게. 넓이 파란색으로 적기로 했으니까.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? 지금 차근차근 이게 첫 번째, 그 다음 이 힌트로 두 번째 여기까지 얻었고, 그래서 삼각형 ABO가 10제곱센티미터라는 걸 알아냈죠? 그 다음에 다시 B를 볼 거야, B. 지금 AO 대 OC가 2대 5라고 했죠? 그러면 삼각형, 이제는 위에 있는 삼각형들 말고 아래에 있는 삼각형들 볼게요. ABO 대 삼각형 OBC도 몇 대 몇이야? 2대 5라는 거지. 어떻게? AO를 밑변이라 생각하고 그 다음에 OC를 여기를 밑변이라고 생각하면 높이 어때요? 공통되지? 따라서 높이가 공통이면 밑변의 비는 넓이의 비가 될 수 있으니까요. 근데 ABO는 10이잖아, 10. 그러면 OBC의 넓이는 얼마일까요?
25가 되겠죠? 삼각형 OBC 여기의 넓이는 25. 그죠? 따라서 전체 사다리꼴의 넓이는 10 더하기 4 더하기 10 더하기 25에서 49가 되겠네.